아침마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왜 나는 먹는 것마다 뱃살로 가는 걸까? 똑같이 먹는데 왜 누구는 살이 빠지고 나는 더 찌는 걸까? 그리고 이런 고민 끝에 버터를 한 조각 먹고 올리브오일을 한 스푼 마시며 이제는 좀 달라지겠지 하고 기대해 본 적 있으시죠? 버터와 올리브오일은 분명히 몸에 도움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배가 더 나옵니다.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 모른 채 따라하면 힘든 다이어트가 망하는 코스가 되는 거죠. 오늘 영상은 단순히 버터가 좋다, 올리브오일이 좋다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어떤 지방을 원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는 지방 하나만 제대로 골라도 아침 식욕이 줄고 혈당이 덜 출렁이고 하루 전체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을 대사와 체중 변화만 연구해온 내과 전문의 김도현입니다. 이 두 지방이 왜 어떤 사람에게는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되는지 가장 현실적인 기준으로 알려드리죠. 우리가 살이 찌는 진짜 이유를 먼저 바로잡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지방을 먹으면 살이 찐다, 이렇게 생각하죠. 버터든 올리브오일이든 기름을 마시면 지방이 쌓이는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지방 그 자체가 아닙니다. 우리를 살찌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은 정제된 탄수화물과 지방이 함께 섞여 들어오는 그 조합입니다. 빵에 버터를 발라 먹고 달달한 간식과 기름진 음식을 함께 먹고 밥을 든든히 먹은 뒤에 기름을 또 추가하는 이런 조합들이 인슐린을 강하게 자극하고 몸을 지방 저장 모드로 밀어넣는 겁니다. 반대로 아침 공복처럼 인슐린이 낮게 유지되는 시간에 좋은 지방만 단독으로 들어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때는 지방이 쌓이지 않고 오히려 지방이 연소되는 방향으로 대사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공복 지방 섭취가 다이어트 팁처럼 떠오른 것이죠. 여기서 문제는 누구에게나 맞는 방법은 아니라는 겁니다. 먼저 버터의 이야기를 해보죠. 버터는 포화지방이라는 이름 때문에 오랫동안 오해를 받아왔습니다. 마치 콜레스테롤 덩어리처럼 느껴지고 몸에 해롭다는 이미지가 강했죠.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중요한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설탕이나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배제한 상태에서 섭취하는 순수한 포화지방은 심혈관 질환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높지 않다는 쪽으로 의견이 바뀌고 있습니다. 버터 안에는 몸에 정말 유익한 성분이 많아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부티르산이라는 성분인데, 이 부티르산은 우리 대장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영양분입니다. 장 점막을 회복시키고 장 누수 증후군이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문제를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죠. 이런 이유로 변비가 심한 분들이 버터를 소량씩 챙겨 드시면서 장 기능이 부드러워졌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버터의 두 번째 강력한 장점은 포만감입니다. 버터 속 지방은 씨씨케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는데 이 호르몬이 배부르다는 신호를 아주 강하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버터 삼십 그램 정도만 먹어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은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간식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을 하는 분들에게 특히 큰 도움이 되죠. 세 번째는 에너지입니다. 의욕이 떨어지고 몸이 늘어지고 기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과 오십 대가 되면 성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의 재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상태가 자주 오죠. 버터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은 이 호르몬들의 중요한 원료가 됩니다. 그래서 체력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분들이나 갱년기를 지나며 기력이 쇠하는 분들에게 버터는 굉장히 좋은 에너지원이 됩니다. 네 번째는 기초대사량 변화입니다. 버터는 인슐린을 거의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몸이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쪽으로 대사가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기초대사량이 서서히 올라가면서 힘들지 않은 다이어트 환경이 만들어지죠. 버터가 특히 잘 맞는 사람들은 네 가지 유형입니다. 아침부터 눈을 뜨기 힘들 정도로 기운이 없는 에너지 방전형, 갱년기로 인해 뼈 건강이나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진 여성, 식욕이 쉽게 폭발하고 간식을 멈추기 어려운 분들, 그리고 저탄수나 키토 식단을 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버터가 절대 맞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지혈증이 이미 심한 분들, 당뇨병이 있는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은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밥을 두 공기 이상 먹는 분들이 아침에 버터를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추가로 먹게 되면 그 지방은 거의 그대로 체지방으로 저장됩니다. 이건 다이어트가 아니라 급속 충전입니다. 이 그룹에 해당하신다면 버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대신 올리브 오일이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지금 내용이 내 이야기 같다 고 느껴지셨다면 이런 정보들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계속해서 기준을 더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올리브오일 이야기입니다. 올리브오일이 왜 천연 위고비라고 불리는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올리브오일의 핵심 성분인 올레산은 우리 몸에서 지엘피 일이라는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이 지엘피 일은 바로 유명한 위고비 주사의 기반이 되는 호르몬이죠. 이름은 어렵게 들리셔도 그냥 배고픔을 꺼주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올리브오일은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하고 다음 식사에서 과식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효능은 지방 연소입니다. 올리브오일은 지방을 태우는 효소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몸이 지방을 더 빠르게 연소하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지방산들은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떨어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구만 명을 이십팔 년간 추적한 연구에서는 올리브 오일을 하루 반 스푼 정도만 섭취해도 치매로 인한 사망률이 이십팔 퍼센트나 낮아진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즉, 올리브 오일은 뇌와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켜주는 강력한 지방입니다. 네 번째는 만성염증입니다. 관절이 자주 쑤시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잦거나 피로가 쉽게 찾아오는 분들은 몸에 염증이 쌓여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리브 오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이런 만성염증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주죠. 올리브 오일이 잘 맞는 사람들도 분명한 유형이 있습니다. 식사 후 졸음이 몰려오는 혈당 스파이크형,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피곤한 만성염증형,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올리브 오일이 버터보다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인 선택이 됩니다. 다만 위장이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 그리고 담석증이 있는 분들은 공복에 올리브 오일을 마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식사와 함께 소량을 섞어서 드시는 쪽이 훨씬 안전해요. 정리하면 버터는 포만감과 에너지, 올리브 오일은 식욕 억제와 혈관 편안함입니다. 지금 내용이 이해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제 하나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죠. 버터와 올리브 오일이 몸에 좋다고 해도 아무 제품이나 집어오면 안 됩니다. 어떤 걸 고르느냐에 따라 몸에 들어가는 게 약이 되기도 하고 짐이 되기도 합니다. 먼저 버터부터 볼까요? 마트에 가보면 버터처럼 생긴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포장만 보면 다 비슷해서 헷갈리죠. 이럴 때는 딱 한 가지부터 보시면 됩니다. 바로 뒷면에 적힌 원재료명입니다. 좋은 버터는 원재료가 아주 단순해요. 유크림 또는 크림, 거기에 소금, 그리고 발효시킨 경우에는 발효유나 젖산균. 이 정도만 적혀 있으면 됩니다. 이름 모를 첨가물이 길게 적혀 있거나 식물성 기름이 섞여 있다면 그건 진짜 버터라기보다는 버터처럼 보이게 만든 가공품에 가깝습니다. 이런 제품은 굳이 내 몸에 넣을 필요가 없겠죠. 두 번째로는 유지방 함량입니다. 숫자라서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기억해야 할 건 아주 간단합니다. 유지방 팔십 퍼센트 이상, 이 문구가 있으면 진짜 버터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버터에 이것저것 섞었다는 뜻이라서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소가 뭘 먹고 자랐느냐입니다. 포장 앞쪽에 목초 사육 또는 영어로 grass-fed라고 적혀있는 버터들이 있어요. 이런 버터는 풀이 주식인 소에서 나온 우유로 만든 거라 영양이 더 풍부하고 지방질의 질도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이런 제품을 우선으로 선택해보세요. 또 우유만 먹으면 속이 불편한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은 기버터라는 제품을 보시면 됩니다.
기버터는 버터를 끓여서 유당과 단백질을 거의 제거한 형태라 우유만 먹으면 배가 아프거나 더부룩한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요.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포장지에 마가린, 쇼트닝, 버터 혼합유, 가공버터 또는 팜유, 식물성 유지 같은 말이 보이면 그건 진짜 버터가 아니에요. 버터 모양을 한 전혀 다른 기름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심장과 혈관을 생각하면 이런 제품들은 과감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이번엔 올리브오일을 어떻게 골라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올리브오일은 유난히 종류가 많죠. 엑스트라 버진, 퓨어, 올리브유, 포마스. 이름만 봐도 벌써 복잡합니다. 하지만 기준은 의외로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는 이름입니다. 병 앞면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렇게 적힌 제품만 고르시면 됩니다. 이 말은 올리브 열매를 처음 짜낸 가장 신선한 기름이라는 뜻입니다. 퓨어, 포마스 이런 말이 붙어있으면 정제 과정을 거치거나 질이 떨어지는 찌꺼기 기름이 섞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굳이 선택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짜는 방법입니다. 라벨에 냉압착 또는 영어로 cold pressed라고 적혀 있는지 보세요. 이 말은 열을 세게 가하지 않고 과일을 눌러서 기름을 짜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짜야 좋은 성분이 덜 파괴되고 향과 맛도 살아있습니다. 세 번째는 산도입니다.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간단해요. 병이나 상자 어딘가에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이하 이런 표현이 있으면 좋은 오일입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올리브가 덜 상한 상태에서 짜냈다는 뜻이거든요. 만약 산도 표시가 전혀 없고 가격만 유난히 싸다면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입니다. 라벨에 폴리페놀 함량이 적힌 제품들이 가끔 있어요. 일 킬로그램당 이백오십 밀리그램 이상 이런 문구가 있다면 몸속 염증을 줄이는 힘이 꽤 있는 오일이라고 보셔도 좋아요. 다만 이건 표시가 없는 제품도 많아서 있으면 플러스 요인, 없다고 꼭 나쁘다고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병 모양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빛과 열에 약해요. 그래서 투명한 플라스틱보다는 어두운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는 가급적 가스레인지 옆이 아니라 직사광선을 피한 서늘한 곳에 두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올리브 오일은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따뜻한 밥이나 구운 채소 위에 살짝 둘러 드시면 됩니다. 튀김 기름처럼 세게 달구면 좋은 성분이 많이 사라지니까 마지막에 살짝 곁들이는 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버터와 올리브오일 중에서 무엇이 내 몸에 맞는지는 딱 한 가지 기준으로 결정돼요. 바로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입니다. 하루 탄수화물이 백오십 그램 이상이라면, 즉 밥을 두 공기 이상 드시는 분들은 버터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올리브 오일만 선택하셔야 합니다. 하루 탄수화물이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사이라면 버터를 아주 소량, 하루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식사와 최소 두 시간은 떨어뜨려 드셔야 지방 저장을 피할 수 있어요. 탄수화물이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로 낮은 저탄수 식단을 하시는 분들은 버터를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까지 드셔도 괜찮습니다. 탄수화물이 하루 오십 그램 이하인 키토 식단을 하시는 분들은 버터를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까지 드셔도 됩니다. 이때는 지방이 몸의 주에너지원으로 쓰이게 되죠. 그리고 고지혈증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어떤 경우에도 버터보다 올리브 오일이 훨씬 더 안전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금방 배고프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다면 버터형입니다. 식사 후에 늘 졸리고 몸이 자주 붓는다면 올리브 오일형에 가깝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변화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아침 한 스푼을 어떻게 고르느냐, 이 작은 선택 하나가 몸의 흐름을 완전히 바꿉니다. 버터가 잘 맞는 분도 있고 올리브 오일이 더 큰 힘이 되는 분도 있어요. 중요한 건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하게 알아차리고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그래서 내 몸이 이런 반응을 보였구나 하고 느끼셨다면 그 순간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버터가 잘 맞는지 올리브 오일이 잘 맞는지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의 선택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몸은 오늘도 좋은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길을 계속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백세티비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